오늘은 설 감사주일이면서 아울러 주현절이 마감되는 주현절 마지막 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변화산의 제자들을 몇 명 데리고 가셔서 신비로운 모습으로 눈부시게 변화한 것을 기념하는 그런 주일입니다. 명절에 온 가족이 모여서 기쁨의 잔치를 나눕니다만 오늘 본문은 예수님과 예수님께서 총애하는 제자들이 어떤 산 위에서 겪은 하늘의 신비로운 잔치, 그것을 기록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모으시고 함께 동행하시고 여행하고 설교 말씀도 많이 하고 그러고, 그러고 했는데 여전히 제자들은 도대체 이분이 누구신가를 제대로 잘 알지 못하고 우리는 지금 왜 이렇게 쫓아다니고 있는가, 왜 이렇게 우리의 인생을 여기다 다 걸고 있는가 하는 것도 제대로 방향을 잡지 못하던 그럴 때의 일입니다. 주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 세 명의 제자를 데리고 높은 산에 오르십니다. 근데 거기서 주님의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옷이 비처럼 하얘졌다 그랬습니다. 더더욱 놀라웠던 것은 구약의 영웅인 이스라엘의 영웅이죠. 어, 모세와 엘리야까지 나타나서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는 장면을 보게 되었습니다. 베드로가 이 광경을 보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아, 바로 이거로구나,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주님, 여기가 너무 좋사오니 여기다가 초막 셋을 짓고 여기서 계속 삽시다. 이렇게 간청 겸 외침 겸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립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인정하신 이 말씀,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내가 얘 때문에 너무 기쁘다 라고 하는 이 말씀 대단히 중요합니다만, 변화산의 체험을 하는 우리들에게 더 중요한 말씀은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당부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이제부터 너희들 인생의 가장 중요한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신 거예요. 예수님의 첫 말씀은 무엇이었나? 그건 바로 여기 있지 말고 산 아래로 내려가자 라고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산 위에서는 소수의 제자들과만 함께 잔치를 벌였지만 산 아래에서는 제자들을 비롯해서 예수님의 빛을 기다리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주님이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산 위에서 경험한 그 아름다운 잔치, 이거를 그 경험한 사람들이 내면의 추억으로만 간직하기를 바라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산 아래에 내려가서 산 아래에 머물고 있던 다른 제자들과 합류해서 열두 제자 공동체를 든든하게 세우고, 그리고 그들 모두가 함께 세상을 향해 나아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도록 그렇게 인도하신 것입니다. 우리 세신교회도 지금 교회학교를 중심으로 열두 제자 공동체 운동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산 아래에 가서 하라라고 하는 그 사명의 일환이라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교회학교의 열두 제자 공동체 운동은 한 학년별로 최소한 열두 명의 제자를 길러내는 그런 목표를 갖자는 운동입니다. 저는 이게 교회학교뿐만 아니고 우리 세신교회 모든 기관, 특별히 육십 개 속회로 어, 변화되고 또 우리들의 모든 선교회마다 해마다 열두 명의 제자, 그것이 이루어지는 역사를 만들어가고 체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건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받은 소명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 산 위의 영광을 체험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 사십팔 년인데 그동안 수련회를 통해서, 영성훈련을 통해서, 기도회를 통해서, 또 다양한 집회와 예배를 통해서 변화산의 위대한 신비, 주님께서 외로운 나를 만나주시고 상처 입은 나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또 길 잃고 방황하는 나에게 표대를 알려주시고 또 질병으로 시달릴 때 치유해 주신, 그리고 이런저런 속박으로부터 해방시켜 주신 위대한 체험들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런데 산 위의 영광을 체험하되 산 위에 머물러 살지는 말고 산 아래로 가자는 것이 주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치유받은 것에서 그치지 말고 나가서 그 치유받은 은총을 함께 나누라 라고 하는 것이 주님의 말씀이에요. 산 위에서 받은 그 감동과 은혜를 가지고 세상으로 나아가 주님의 말씀을 전파하고 주님의 능력으로 사랑을 베풀고, 그래서 치유와 회복의 간증, 이것이 넘쳐나는 교회로, 가정으로 그렇게 만들라고 하는 것이 주님의 명령입니다. 우리가 내려가야 할 그 산 아래에는 도대체 뭘까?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입니다. 우리가 지금 우리 세신교회 온 세대를 언급했습니다만 우리 꿈동산교회 친구들은 아마도 어린이집과 유치원이 그들의 산 아래가 될 겁니다. 어린이교회, 청소년교회, 믿음부 학생들 그리고 젊은이교회 대학생들은 학교와 캠퍼스, 학원 뭐 이런 것들이 그들의 산 아래가 될 것입니다. 젊은이교회 직장인들과 청장년 선교회 장년들 그리고 모든 믿음부의 직장인 성도들에게 산 아래는 직장과 사업장 그리고 그들이 생계를 이어가는 그곳이 바로 산 아래가 될 것입니다. 그곳으로 우리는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영광의 빛을 들고 내려가야 한다, 나아가야 한다 하는 것이 주님의 명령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제자를 부르신 것처럼 우리도 산 아래에서 주님의 제자 될 만한 제목들을 발견하고 그들이 주님께 연결되어 주님의 제자로 변화되도록 이끄는 소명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이 변화산의 체험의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산 위의 영광을 경험하는 것 혹은 산 아래에서 그 경험을 나누고 실천하는 것, 어느 것이 더 중요할까 하는 질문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주님을 가장 열심히 쫓아다녔던 베드로가 주님, 여기가 너무 좋사오니 우리가 여기다 초막 셋을 짓고 영원히 함께 살아봅시다 라고 제안을 했다가 거절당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오늘 이 말씀 이후를 보면 산 아래로 내려가셔서 거기서 귀신 들린 어린아이 하나를 말씀으로 고쳐주시는 기적을 베푸십니다. 이렇게 보면 산 위의 영광은 별 필요 없는 걸까? 뭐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게 과연 그럴까요? 지난 주간에 우리 대한민국은 물론이고 온 세계를 감동으로 몰아놓은 엄청난 감동의 사건 하나가 있었습니다. 바로 지금 이태리 밀라노 코르티나 뭐 이런 데에서 동계올림픽이 진행이 되는데 우리나라 십칠 세 여고생 한 명이 최가온이라고 그러네요. 어, 스노우보드 하프파이프 뭐 이런 종목이 있습니다. 아주 큰 원통을 반 잘라서 해서 그걸 하프파이프라고 그러는 것 같은데 거기에서 어, 세 번을 하는데 말이죠. 두 번을 다 넘어지고 아주 심각한 부상을 입고 마지막에 도전해서 결국은 금메달을 따냈다는 그런 엄청난 이야기였습니다. 어, 금메달 받으러 시상대에 오르는 모습을 보니까 손에는 기부스를 하고 그리고 쩔뚝쩔뚝 대면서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정상인 몸이 아니고, 어, 저 몸으로, 어, 마지막까지 뛰어서, 어, 어마어마한 온 세계가 지금, 어, 저 이야기만 하고 있다는 거죠. 여기 세화여고인가? 반포에 있는 그 세화여고 고등학생이랍니다.
근데 어, 저렇게 부상을 당했으니 아마 굉장히 어려움에 있을 거예요. 그 롯데 그룹에서 이제 모든 치료와 뭐 다 해서 앞으로 지원하겠다 뭐 이런 약속하는 것도 봤습니다만, 이 최가온 선수는 열네 살 때 이미 세계를 제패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열이 년 전에 한 인터뷰를 보니까, 그러니까 한 열다섯 살쯤 됐을 때겠죠. 그때 스위스에서 열린 대회에서 굉장히 자신만만한 친구한테 당연히 우승을 할 거라고 생각하고 연습을 하다가 연습 도중에 허리 부상을 당합니다. 심각한 부상을 당했는데 결국은 의사의 진단은 앞으로 선수 생활은 어려울 것 같다, 이제 이런 진단이 내렸는데 그가 그걸 극복한 인터뷰도 한번 보시죠. 어, 저 친구가 일곱 살부터 보드를 탔다고 그래요. 어, 근데 어, 그 인터뷰에 보니까 왜 이렇게 보드를 잘하냐 그랬더니 자기는 그 보드를 타고 하늘을 날았을 때 그 하늘을 나르는 그, 그 기분, 그 멋, 이걸 도저히 잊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보셨지만 부상을 당해서 더 이상 할 수가 없다는 판단이 내렸는데, 그래서 이제는 잊고, 그럼 나 지금까지 운동하느라고 못했던 뭐 맛있는 것도 먹고 친구들하고도 놀고 그냥 자유한 시간을 가지는데, 에, 그게 평안하지를 않고 계속해서 스트레스를 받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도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스트레스를 받는데 내가 이 도대체 이렇게 평안한 생활을 하고 운동에 스트레스도 없는데 왜 이 스트레스를 받을까? 자기가 곰곰이 되짚어 보니까 결국은 자기가 그렇게 좋아하고 그렇게 멋지다고 생각했고 그것 때문에 하던 그 스노우보드를 할 수 없다는 것, 더 이상 날 수 없다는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거다. 그래서 다시 모진 마음을 먹고 그 어, 보드의 세계로 다시 뛰어들어서 이제 이번에 또다시 저 부상이 나서 어떨지 모르지만 세계를 제패하고 온 세계에 감동을 준 그런 스토리를 가졌던 것입니다. 아, 가장 멋지다고 생각했던 것, 그 추억이 내 마음에 있는데 그걸 하지 못하니 생겨나는 스트레스, 이거는 결국 거기에 참여하는 것으로 통해서만 해결할 수 있는 거죠. 저는 아, 이게 신앙적인 스토리는 아닙니다만 우리 신앙인에게 있어서 산 위의 영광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 하는 것을 한번 곰곰이 되짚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신앙인이라고 날마다 맥체인 읽고 하고 성경 읽고 보고 한다고 해서 날마다의 삶이 기쁜 게 아닙니다. 늘 어려운 일은 닥치고 끊임없이 내 옆에 누군가는 병이 들고 누군가와는 사별을 해야 되고 이런 아픔, 도대체 나는 제대로 살고 있는가라고 하는 막막함, 또 나는 왜 이것밖에 못 되었는가 라고 하는 자괴감, 이런 것 때문에 괴로워할 때가 많은데, 그럴 때마다 우리를 새롭게 일어나게 하는 힘, 이 최가온 선수는 그거를 자기가 스노보드를 타면서 하늘을 날랐던 그 짜릿함, 그 멋있음, 그것에서 찾았다고 하잖아요. 전 이게 우리 신앙인들에게 산 위의 영광을 체험하는 변화산의 체험이 주는 위대한 능력이라 그렇게 봅니다. 이 베드로도 마찬가지 체험을 했죠. 베드로는 신앙생활하면서 참 어려운 시기가 많았습니다. 주님을 열심히 쫓아다니면서도 계속 꾸중을 제일 많이 들었고요. 심지어 주님이 십자가의 길을 갈 때는 나는 모른다, 저주하면서까지 나는 그 사람을 안 적이 없다 그랬다가 십자가에서 돌아가시자마자 고향으로 도망을 가지 않습니까? 부활하신 주님께서 다시 만나주시고 심방해 주시고 소명을 다시 맡기시고 다시 초대교회를 맡아서 지도자로 열심히 섬겼습니다만, 로마에서 네로 황제의 박해가 극심할 때 성도들이 제발 당신만은 살아남아서 이 교회를 미래를 보장해달라 해서 그 권유를 받고 로마로 빠져나가는 그 시기에, 로마를 빠져나가는 그 산모퉁이 어느 길에서 하얀 옷을 입은 어떤 분이 급격하게 자기가 나오는 그 길 반대편으로 가는 것을 보고, 아, 저분이 주님이구나 하면서 그 주님을 불러 세웁니다. 그가 했던 유명한 말이 이 말이죠. Quo vadis Domine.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그랬더니 주님이 하셨다는 말씀이, 나는 네가 지금 피해서 나가는 그 로마로 다시 가서 다시 십자가에 매달리러 로마로 가는 중이다. 이 말씀을 듣고 베드로는 다시 발걸음을 돌려서 그 안에서 교, 교인들, 교회를 돌보다가 결국은 순교한, 순교할 때 나는 주님처럼 도저히 똑바로 달려서 어, 어, 매달릴 수 있는 자격이 없으니 나를 제발 거꾸로 매달아 달라. 주님과 나는 같을 수 없다 하면서 십자가에 순교를 당했던 그 역사를 기억합니다. 베드로가 이 어려움의 시기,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 도망치고 싶었던 순간에 그를 사로잡았던 게 무엇일까? 저는 그가 예수님이 초대해서 갔던 그 변화산 위에서의 영광스러운 모습, 그 신비한 기억, 그것이 베드로의 마음속에 계속 살아남아 있었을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우리도 세상 살면서 믿음의 사람으로 살지만 정말로 어려운 시기가 많습니다. 원치 않는 사고도 많이 당합니다. 정말로 애쓰고 노력하는데 내가 기획한 만큼 그렇게 되지를 않습니다. 그럴 때마다 여러분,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면서 가졌던 변화산의 신비한 체험, 그 능력을 믿으시고 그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없다면 지금부터 그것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배가 소중하고 기도회가 소중하고 수련회가 소중하고 그런 겁니다. 그 속에서 남들은 알지 못해도 나만 초대받아서 느꼈던 그 위대한 체험이라는 게 있는 거거든요. 최가온 선수도 하늘을 나르던 그 짜릿함, 그것 때문에 그가 그것 하지 않으면 인생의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고 끊임없이 도전하면서 이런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세신교회 성도 여러분, 산 위에서의 영광이 중요합니다. 그러니 예배와 집회, 기도회를 통해 위대한 체험들을 많이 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다만 산 위의 영광은 우리를 그 자리에 멈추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산 아래를 변화시킬 거룩한 영적인 에너지를 주시기 위함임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산 아래에서 주님의 명을 받고 사랑을 실천하다가 복음을 전하다가 인생을 살다가 위기에 빠지고 괴로움을 당하고 시리에 빠질 때마다 다시 일어나게 해주는 회복의 에너지, 그것의 원천이 바로 산 위의 영광의 체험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설 명절에 여러분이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통해 경험한 다양한 산 위의 영광의 체험, 그리고 그 힘을 산 아래로 전파하는 기회로 삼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구호 한번 해볼까요? 제가 산 위에서 영광 하면 여러분은 산 아래로 사랑, 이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산 위에서 영광. 손도 한번 들어볼까요? 산 위에서의 영광. 네, 꼭 그걸 이루시기 바랍니다. 설 연휴가 끝나는 이번 수요일은 이천이십육 년 사순절이 시작되는 성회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저녁에 일곱 시 반에 이 자리에서 성회 수요 예식을 거행합니다. 목요일 새벽부터 시작되는 또 사순절 새벽 기도회가 기다리고 있는데, 이 모든 집회들이 우리 세신 성도 모두에게 변화산의 위대한 영광의 체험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감동을 가지고 해피 칸타타, 그리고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회복되는 위대한 사역에서 정말 아름다운 승리를 이끌어내시고 승리를 만드시고 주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충만한 그러한 이천이십육 년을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